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는 지금 신안의 어느 한 포인트에 와 있고요. 어, 여기 장소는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왼쪽 편에 어, 저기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바지선인가 저게 저기 있고요. 더 왼쪽으로 가면 갯바위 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 보시면 저기가 천사대교입니다. 오른쪽 산 넘어 있는 곳이 오도 선착장이고요. 오도 선착장 지나쳐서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 여기가 나옵니다. 일단 오랜만에 낚시를 나왔는데 캐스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인트 하나 조류가 셉니다. 캐스팅을 해봤는데 지금 조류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교 쪽으로. 어, 물살이 좀 셉니다. 세요. 아, 일단 오늘의 미끼는 어, 참것이. 요즘에 물고기들이 좀 주춤하죠. 그러다 보니까 활동성이 있는, 좀 이렇게 꿈틀꿈틀 살아있는 참것이를 오늘 쓰고 있어요. 그동안에 제가 감기 때문에 어, 좀 고생 좀 했는데 어, 오랜만에 출조를 나왔습니다. 고흥 때 이후로 한 십일 일 만인가? 좀 길었죠. 어, 일단 이곳에 과연 뭐가 나오는지 해보겠습니다.
어, 전방 한 칠 미터 앞쪽에 밑걸림이 좀 있네요. 뭔가 좀 찐득하게 회수하실 때, 어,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보다는 좀 더 멀리 쳤어요. 일단 어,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습니다. 어, 자, 오늘 동출하신 형님은 찌낚시를 하고 계시고요. 어, 여기 수심이 그렇게 낮지는 않게, 어, 은근히 수심이 나온다고 하네요. 음. 어, 지도상에는 여기가 길이 있긴 있는데 뭔가 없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어, 이 앞쪽에 방파제가 있는데 좀 넓어가지고 공간도 거기서 그냥 쭉 왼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럼 끝에 여기 방파제가 있어요. 새로 지은 것 같아요. 어, 깨끗하고, 어, 저 끝에 쪽에는 <clears throat> 변전압, 뭐 변전소인가 뭐 어떤 뭐 전기 같은 시설이 돼서 이 크레인 뭐 하는 거 있죠. 그리고 옹벽이 똑같이, 어, 앞쪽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한 허리 높이 정도? 그러다 보니까, 어, 저기서 치고 싶은데 그런 장애물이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지금 옆쪽에서 치고 있는 거예요. 초입 부분은 저기 산 쪽이다 보니까 갯바위식으로 돼 있고요. 일단 와보시면 알 것 같고요. 지금 대교가 밤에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저 끝에 쪽에 저 보이시죠? 저렇게 되어 있어요. 저 끝에 쪽에서 낚시하고 싶은데 옹삭합니다, 낚시하기.
저기가 오 도 선착장, 어, 다리 끝부분 쪽이 오 도 선착장입니다. 이 뚝뚝이 말뚝이. 어, 웬열? 입질? 미끼가 있긴 있나? 딸랑이가 미세하게 올라오는데.
어미, 쬐깐한 애장어.
왜, 장어?
아, 내가 네.
내장어?
이런 찌끈한 게. 자, 생명체. 쬐깐한 애장어. 진짜 애긴데, 이거. <laughs> 아, 나와도 진짜. 완전히 깐나이가 나오네. 여러분, 음, 제가 낚시하는 곳 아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석축으로.
딱 여기가 끝이에요. 물이 빠질 때는 회수를 좀 빨리 하셔야 돼요. 어, 오늘 여기서 해봤는데, 어, 애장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일단 물이 빠지다 보니까 어, 낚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여기 포인트는 어, 아까 끝에 부분 있죠? 어, 거기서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또 다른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